영상에서는 이제 연막을 좀 공격팀이랑 수비팀에서 어떤 식으로 깔고 플레이를 진행을 해야 되는지를 좀 알려드리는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이 게임이 지금 한국에 나온 지 한 10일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직 이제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 영상을 한번 찍게 됐다는 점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일하는 건 질색이야. 얼마를 줘도 책상 앞에 앉아 있는 건 싫다고. 누구 스파이크?
연막을 어떤 식으로 깔아야 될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발로란트에서 특히 전략가 직업군들이 되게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인데, 이제 공격 입장에서 가장 피해야 되는 연막, 이런 거.
연막탄 투하!
이제 이런 자리에다가 연막을 깔면 이제 이쪽을 만약에 클리어했다라는 전제하에 이제 A 쪽으로 진입을 해야 되는데 나오자마자 먼저 반응을 하는 게 수비팀이 무조건 먼저 반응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연막을 까는 거는 상당히 비추해요. 절대 깔지 말아야 되는 위치고, 이제 공격팀에서 만약에 설치를 할 거면 어떤 식으로 깔아야 되냐면 여기 이쪽이랑 이쪽을 막아줘야 돼.
연막탄 투하!
이쪽을 막아서 이제 애들이 째고 있는 애들이 나를 바로 보지 못하게끔, 그래서 우리 팀들이 A 지점까지 쭉 들어오기 편하게끔 이런 식으로 해야 저 연막 안에서 사람들이 우리를 보지 못하고 쏘지 못하기 때문에 상당히 껄끄러운 연막 위치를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 연막을 깔 때는 우리가 들어가야 될 곳에다가 설치를 하는 게 아니라 상대편이 숨어 있을 곳을 생각을 해서 예측을 해서 깔아놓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비용만 앞서서 스파이크는 안 챙긴 건가?
여기까지 들어왔다는 전제하에 여기 이쪽에다가 설치를 해서 이제 스나 같은 사람들이 저희를 이제 못 잡게끔 상당히 걸리적거리게 하는 그 위치, 연막 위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연막탄 투하!
이 맵의 B 같은 경우를 한번 볼게요. B를 뚫겠다 라고 이제 생각을 했으면 B는 어떤 곳에다가 설치를 하는 게 좋냐면 여기가 2층이거든요.
잘 보고 배워.
여기랑 그리고 여기 이 두 개를 막고 자극제를 통해서 이쪽을 뚫고 팀원들이랑 같이 뚫고 그리고 왼쪽 한번 확인해주고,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은
연막탄 투하! 자극제 설치! 연막탄 투하!
이제 2층이 막아지거든요. 그러면 이쪽에서 밖에는 저희를 공격할 수 없기 때문에 이까지 한 번에 뚫을 수가 있다는 점이죠. 자, 연막 설명은 대충 요 정도. 그 자극제 같은 경우는, 자극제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자, 여기까지 뚫렸다. 뚫렸으면 이제 이쯤에다가 설치를 하면은 이 자극제 일단 효과가 뭐냐면 이제 이 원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의 공격 속도가 다 2배씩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수싸움, 힘싸움에서 최대한 밀리지 않게 도와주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어서 좀 에임이 안 좋은 사람도 에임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게끔 도와주는 아이템입니다.
여기 자극제 간다.
그래서 아, 이거 끝에만 되는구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연막을 좀 더 활용을 잘 하셔서 발로란트에서 조금 더 확실한 승리를 챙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날 보고 배워.
항상 건승하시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